자, 일단은 내가 암바를 걸고 있는데 보통은 이렇게 사람이 한 십자 형태로, 한글로 풀이하면 열 십자 꺾이니까 십자 형태로 있게 되거든요. 자, 일단은 이 어깨에 내 엉덩이가 이렇게 확실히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무릎과 무릎을 쪼아서 팔이 잘 못 달아나도록 이렇게 쪼아주는 거. 그리고 팔 내가 잡고 있는 거. 자, 여기까지는 다들 자, 유튜브 보면, 유튜브나 다른 영상을 보면 다 나오는 것들이에요. 자, 그러면 암바를 내 실전에 쓸 수 있는 거는 상당히 어려운 일이에요. 사실 힘이 좋은 사람들은 이렇게 꺾으면 그대로 날 덮쳐와요. 덮쳐오거나, 자, 덮쳐오거나 또는 그냥 내가 제끼는 사이에 뒷구르기를 해서 네, 네, 이곳에서 탈출을 해버립니다. 네. 자, 그러면 이 무게 중심 그리고 어깨 관절을 제한해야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내가 여기 열한 시 방향에 있는 겁니다. 열한 시 방향에. 자, 열한 시 방향에 있으면, 자, 그냥 팔을 적당히 꺾고 있을게요. 적당히 그냥 잡고 있을게요. 이렇게 나한테 덮치려고 해도, 네, 힘을 안 줘도, 그리고 민수가 다시 뒷구르기를 하려고도 잘 안 되게 됩니다. 아시겠죠? 일단은 기억해야 될 위치는 열한 시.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쪼오는 거. 자, 이렇게 발을 꼬게 되면 여기 공간이 크게 남아 돌아요. 그래서 이 공간으로 손을 집어넣거나 아니면 팔을 이렇게 빼, 빼버리는 수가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무릎과 무릎을 쪼는 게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눕고 잡고 당기고 허리를 드는 이 삼 박자 동안 이제 우리 상대방은 아무것도 안 할 리가 없겠죠. 그러면 한 방에 이렇게 초보들은 몸 힘을 쓸 줄 모르기 때문에 이걸 안으라고 하거든요. 안으면 이렇게 몸 힘으로 당기게 되는데, 다시 자, 몸 힘으로 당기게 되면 당기게 되면 결국 우리는 암바를 팔꿈치를 꺾어야 되는데, 당기게 되면 내가 눕는 사이에 제 빠른 애들은 팔꿈치를 돌려버립니다. 그러면 암바가 안 되겠죠. 네. 그래서 내가 어쨌든 처음에는 뭐 기무라 그립이나 몸으로 뜯든 확실한 자세에 있었으면, 네, 뜯으면서 결국에는 몸 힘이 작용하고 있죠. 몸이 작용하고, 그래서 이 손목을 잡은 손을 이렇게 돌려버려요. 하나, 그리고 다시 둘, 그리고 내가 원하는 각도로 팔꿈치를 맞춰줍니다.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그래서 팔꿈치 맞춰서 골반에 걸쳐서 이렇게 노를 젓듯이 부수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내가, 내가 여기서 실패해서 그냥 그대로 눕게 돼도, 자, 내가 팔꿈치를 제한하게 되면 상대방이 방해가 되게 돼요. 자, 자, 상대방이 뒤로 돌려고 할 때 제끼고, 앞으로 들어올 때 제끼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방해를 하게 됩니다. 결국 내가 여기서 얘 팔을, 얘, 얘 팔의 힘을 완전히 벗어나게 돼버렸으면 내가 그대로, 자, 손 동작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내가 손을 잡, 손목을 잡고 싶어서 잡으면 도망가요. 아시겠죠? 뜯으면서 그대로 하나, 둘 조절해 주셔야 됩니다. 이 손목이, 손목을 조절하는 게 얼마나 좋은 거냐면 정말 나쁜 자세. 자, 요렇게 했어요. 자, 세상 제일 나쁜 자세죠, 지금 암바. 세상 제일 나쁜 자세예요. 자, 여기서 민수가 나한테 들어오려고 해도 나가려고 해도 네. 그래서 암바를 이렇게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걸 생각해서 우리 연습 한번 해봅시다. 연습!
탭 한번 잡을 수 있습니까?
배운 기술로 한번 해보도록 노력해야죠.
야, 그럼 쟤들은 안 귀찮나? 찾아가는 게, 어? 제가 왜 야, 몰라, 네가 누웠어. 자, 이거 너무 내가 트위스트 걸릴 거 아니다, 니가. 어? 네가 원하는 대로 해줄게.
탭 한번 잡을 수 있습니까?
배운 기술로 한번 해보도록 노력해야죠. 배운 기술로, 배운 기술로.
아웃사이드. 아, 사실, 아, 이제 완전히 아, 이게 아까 그 제자가 아닙니다. 제가
솔직히 조금
아, 손. 아, 완전 방귀 되셨는데요.
아, 이 손가락이 안 움직이네.
형님 탭 한번 잡아주십시오.
뺐냐?
탭, 탭 사범님 탭.
아. 갑자기 스승님인데 탭을 받는.
괜찮으십니까?
어떻게 받아준다.
아, 아니면 안 돼요.
계속.
아, 수고하셨습니다. 보십시오. 완전 방전되셨는데요.
에휴, 갔다 해가 참수.
됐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알겠습니다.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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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아이고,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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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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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냥 쿠도의 grappling도 조금씩 있는 것 같고 저희 grappling도 있는데 그냥 힘도 너무 좋으시고 움직임도 너무 좋으셔서 <laughs> 좋았던 것 같아요.
삼십 킬로그램 차이 나요.
그냥 새로운 무술의 grappling을 같이 하면 이런 기분이구나 그랬던 것 같아요.
힘도 세시고 생각보다 많이 잘하셔서 놀랐어요.
음, 친구 몇 킬로예요?
저 육십, 육십칠, 팔 킬로그램.
셋이 합쳐도 내하고 비슷한 좀 많이 불러라.
<laughs>
좀 부끄러우니까.
저 육십구 킬로그램.
아, 육십 킬로그램. 아, 예.
오십팔 킬로그램요.
그래도
어, 사실 뭐 매주 뵙는 분이라서 <laughs> 별 감흥은 없고 <laughs> 제 도장에 와주셔가지고 예, 영광이었죠. 네.
음, 쿠도가 그라운드에서 나아가야 될 방향 같은 건 혹시 있으신지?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실 삼 초 안에 submission으로 승부가 난다는 거는 약간 좀 럭키 찬스가 좀 있어야 되거든요. 유술을 몰라도 사실 삼 초 정도는 온 힘을 다해서 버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grappling 들어가기 전에 이제 내가 잘 쓰러뜨리던가, 그러니까 내가 유리한 포지션으로 이제 같이 넘어진다거나 아니면 내가 확실하게 유리한 곳으로 넘어간다든가 뭐 이런 게 좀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냥 submission보다는 사실상 땅바닥에서 체력을 뺏을 수 있는, 예, 그래서 다시 섰을 때 얘보다 훨씬 더 체력적 우위에 있는 그런 약간 전술적인 영역으로 grappling을 이용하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초 안에는 뭐 상대방, 상대방 체력을 쫙쫙 빼놓을 수 있기 때문에, 예, 뭐 submission의 이런 쪽보다는 주로 체력 안배 요건 또는 상대를 괴롭힐 수 있는, 최대한 괴롭힐 수 있는, 그러다가 뭐 걸리면 뭐 thank you고 아니면 마는 걸로, 예, 딱 그 정도, 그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은 힘을 누르면 요리조리 빠져나가니까 이게 억누르면 이게 꽉 눌리지는 게 아니고 요렇게 비틀려서 빠져, 요렇게 비틀려서 빠져나가는 거하고, 사실 좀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원래 아킬레스 같은 거 안 걸고 그냥 해보려고 했는데 닥치는 대로 뭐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손에 완전히 힘이 들어 이래 됐어요. 이 친구들하고 십 분 했으면 무조건 내가 졌을 거예요. <laughs> 부상 입은 손이야 둘째치고 왼손도 이렇게 됐으니까 너무 힘으로 하지 않았나. 삼십 초니까 단기간에 빨리 하려면 전력을 다해서 좀 하는 그런 거, 그런 게 좀 있었는데 조금 이렇게 길게 스파링을 해가지고 디테일한 거를 좀 익혀가지고 힘을 좀 덜 빼는, 그리고 이게 나이가 사십 대가 이제 넘어가니까 유연성이 진짜 많이 부족해진 거를 느낍니다. 그리고 주짓수도 다리 긴 게 유리하다. 제일 크게 느꼈습니다.
긴 게 최고입니다.